드디어 노엘의 무기를 먹었습니다. 노엘장과 함께 곤도같이는 많은 사람들의 요청과 저의 욕심 1% 때문에 노엘장과 곤은 다음 주에 미루고 책임이 많은 오르페오에 대하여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르페오는 패치 전을 생각해보면 쓸만한 용사였습니다. 패시브가 치명타 확률, 명중률, 피해 감소였는데 이때 당시에 전 데메테르와 아칸 같은 명중률과 방어력이 낮은 wizard 용사들과 조합을 짜서 썼었죠. 그리고 이번 패치 후 바뀐 오르페오를 다시 알기 위해 보석으로 고기를 사가는 호갱짓을 하며 많이 다뤘습니다. 최대한 객관적이게 쓰려고 노력했으며 문제되는 정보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장비 세팅에 대해 말이 많습니다. 공공으로 해서 쌍용공으로 해야 되나? 방방이나 방기를 채용해야 하나? 여러 정보와 제가 직접 써본 결과로는 아무거나 껴도 된다 였습니다. 공격에는 용사 공격력, 방어에는 물리방어, 마법방어, 피해 감속, 체력, 기능에는 회피, 전부 어울립니다. 조합에 따라 무기 옵션 범위가 매우 넓습니다. 그래서 저는 초월무기 옵션이 전부 사용 가능하다는 것에 큰 장점으로 보고 있고, 전부 사용이 가능하다는 건 개조의 스트레스가 덜해준다는 뜻이니 이러한 장점은 오르페오를 1 tier buffer로 만들어주는 요인 중 하나라 생각합니다. 특수 스킬은 헌혈과 여신의 활력 중에 선택하면 됩니다. 근데 이것 또한 조합에 따라 갈라집니다. 헌혈을 주게 되면 안정성이 취약하고 여신의 활력을 주면 클리어 타임에 영향을 줍니다. 그런데 클리어 타임에 도움이 되는 건 공공무기 옵션의 특수 스킬 헌혈이 정업이 아닌가요? 충분히 이런 얘기가 나올 것 같은데 제가 다양한 딜러들과 사용하면서 몸으로 체득해 배운 건, 여러분 중요한 건 딜러인 견우입니다. 한정용사인 견우를 제외하고 제일 빨랐던 맥시, 스파이로, 오르페오 조합도 컴퓨터로 하면 26초 나왔습니다. 근데 보통은 폰으로 하잖아요? 그럼 평균 31초 정도입니다. 맥스 조합과 비교해 너스파이랑 같이 쓰는 조합은 평균 7에서 8초 정도 느립니다. 7에서 8초 정도 더 빨리 클리어하겠다고 푸거스와 많은 상담을 하실 거라면 그건 그 사람은 변태입니다. 그냥 변태라고요. 뭐 사실 제가 적당충이라서 이런 입장입니다. 반지는 RS 주업의 부업은 3체력 반지가 가장 좋습니다. 이 책임이 많은 오르페오는 남캐이자 제가 좋아하지 않는 설정의 용사입니다. 드립치기도 더럽고 싫고 그래서 그냥 빠르게 장단점을 살펴보겠습니다. 장점은 메타에 걸맞은 스킬 메커니즘입니다. 체인 난사형이며 현재 패시브가 명중, 공격력 증가, 치명타 확률 아주 꿀임입니다. 특히 명중은 딜러의 무기 옵션을 더욱 공격적이게 만들어줍니다. 거기에 피솔 챔피언이 레미랑 시너지가 좋아 이 모든 효과를 최대로 발휘합니다. 단점은 레미의 의존도입니다. 짧은 버프 시간, 블럭 횟수라는 특수 케이스, 무기를 공공으로 쓰게 되면 유리 같은 방어력, 양날의 칼처럼 되어 있는 패시브와 특성은 레미라는 필수 챔피언이 없다면 쓰지 못하는 용사입니다. 그러니까 어설프게 스펙을 맞추고 레미 횟수 동안 시나리오를 클리어하지 못한다면 그때부터 오르페오는 없는 용사입니다. 정리를 하겠습니다. 무기는 범용성이 높아 개조의 스트레스가 덜하고 레미 메타 시대에 걸맞은 용사라서 좋고 요즘 가장 핫한 딜러인 견우 조합에도 좋고 특정 취향인 사람들에게 꺼톰의 히라라서 좋은가? <laughs>